요즘에도 한참 이 법무부 장관 아들 때문에 국회가 난립니다. 뭐 이게 무슨 적법하냐, 아니면은 불법이냐, 혹은 이게 어 양심상 맞냐 틀리냐, 뭐 이것을 막 가리고 어 또 여러 가지로 또 예, 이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국회의원들 간에 다른 뭐 국정 질문도 있을 텐데 그런 건 안 하고 계속 아들내미 한 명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얘기 나오는 얘기가 또 무슨 말만 하면 특별검사하자고 특검하자고 이렇게 <laughs> 난리를 칩니다. 예. 음, 특검이라는 이 제도가 어, 그 전에 있었지만 처음 우리나라에 어, 도입이 되고 어, 처음 시행이 된 게 여러분 언제인지 아시나요? 어, 제가 알기로는 천구백구십구 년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 당시에 세간을 떠들썩하게 했었던 어, 옷로비 사건이 바로 특검 일 호였습니다. 어, 뭐 여, 여러 정황상 이야기가 그것이었는데요. 한, 어, 그 회장님이, 어, 건설회사 회장님이 그 옥에 들어가셨죠. 그래서 그 옥에 들어가신 그분을 좀 구명하려고, 어, 소위 말해서 당시 법무부 장관부터 힘 있는 분들의 아내에게 이제 그 회장님 부인이 접근을 해서, 어, 그분들한테, 어, 옷을 사줬습니다. 그냥 옷을 사준 게 아니라, 어, 한 뭐 두 개의 이 디자이너 그곳을 정해놓고, 어, 수시로 이제 상시로 들어가서 이렇게 옷을 상납을 했는데, 어, 그때 이제 처음에는 굉장히 사람들이, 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다가 나중엔 이도 저도 아니고, 어, 흐지부지 끝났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뭐 우스갯소리로 이, 이 특검을 통해서 유일하게 밝힌 게 뭐냐, 어, 앙드레 김 씨 본명이 김복만이었나요? 되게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어, 그게, 어, 그게 특검 통해서 밝히게 된 거다. 뭐 이런 우스갯소리도 있을 정도로 생각과는 참, 어, 다르게 돌아갔는데요. 어, 그런데 어쨌든 저는 그 사건이 아직도 굉장히 강렬하게 기억에 남았던 게, 그 옷을 돌리고 또, 어, 매개체가 된 게 교회였습니다. 교회. 어, H교회죠. 강남의 H교회 출신, 어, 사모님들 이렇게 해서 이제 접근을 해서, 어, 거기서 이제 무슨 모임을 하고, 어, 그것이 또 매개가 돼서, 어, 옷가게에 가서 디자이너 옷을 이렇게 냉큼냉큼 사오고 그러면서 그런 거기 다니는, 어, 교회가 이제 까발겨지고 한 두 교회였죠. 큰 교회였는데 그리고 이제 지금의 수준은 아니지만 교회가 욕먹기 시작한 거의 시초라고 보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제가 그때 보면서 또 놀랐던 이유 중에 하나가 당시에 옷 한 벌이 이백오십만 원인가 뭐 삼백 몇십만 원인가 이랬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이십 년 지났는데 여러분 아직도 이삼백만 원 옷은 그 무슨 뭐 밍크 코트도 아니고 뭐 이건 흔치가 않은데 이십 년 전에 이삼백이면 되게 큰 돈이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옷이 있다는 것도 참 대단하고, 아, 그런 옷을 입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대단하고, 그런 옷을 받아놓고 그거를 뇌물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의 심리도 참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어, 참 그때 뭐랄까요, 위화감이 참 많이 조성된 것 같아요. 아, 우리는 뭐 비싸봤자 어, 몇만 원짜리 옷도 이제 벌벌벌 떨면서 티셔츠는커녕 무슨 외투도 자켓도 이렇게 놨다가 들었다가 하는데, 야, 그 소위 말해서 있으신 분들은 저런 옷들을 입고 사는구나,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참, 예, 마음이 불편했던 걸로 아는데요. 어, 요즘에도 참 그러한 위화감을 조성하는 것 중에 하나는 여전히 의류, 어, 잡화, 뭐 이런 것들이 어, 사람들을 굉장히 불편하게 만들죠. 어, 실제적으로 제가 강남에 있었을 때 제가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요. 한 청년이 이제 와서 어, 고민 상담하는데 어, 그 고민 상담이 이제 뭐였냐면 어, 뭐 이것저것 다 까놓고 그냥 그 뭐 핵심 골자만 얘기하면 누구누구는 샤넬백이 두 개인가 세 개인데 나는 하나도 없어요 였어요. <laughs> 그래서 그 누구누구는 이제 같이 공동체 안에 있는 교회 안에 있는 이제 좀 소위 좀 사는 애였고요. 이제 그런 거에 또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그렇게 막 얘기했던 기억이 나는데, 뭐 그걸 야, 참 쟤는 철이 없어라고 말하기에는 어, 좀 미안했던 게 되게 진지했어요. 왜냐하면은 그러한 어, 우리의 의류, 옷 혹은 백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사람들이 느끼는 어, 이 불편함들, 또 그것 때문에 느끼는 뭐 스트레스들 여전히 이제 아마 강남 아마 여전히 남아 있을 거예요. 왜 제가 오늘 온 이야기를 하냐면 오늘 이 요셉의 이야기를 사실 옷으로 시작해서 옷으로 끝났다 얘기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형들이 왜, 어, 요셉을 미워하고 왜 형들이 요셉을, 어, 구덩이에, 구렁텅이에 밀어 집어넣고 그리고 왜 형들이 요셉을 갖다가 팔았을까요? 어, 아시겠지만 야곱 자기 아버지가 요셉에게 특별히 지어준 그 채색 옷, 비단옷 한 벌 때문이었습니다. 어, 그들은 열심히 양을 치고 그들은 열심히, 어, 일을 하고 노력을 하는데도 아버지는 제대로 된 옷 한 벌 사준 게 없었을 텐데, 어, 특별히 라헬이 낳은 요셉에 대해서는 각별하여서, 어, 당시에 소위 말해서 명품 옷이죠. 혹은 뭐 명품 백, 어, 그런 것들을 어릴 때부터 입힌 거죠. 아마 그것을 입고 다니면서, 어, 요셉은 자기가 특별하다고 생각했을 것 같고, 그리고 형들은 그 옷을 볼 때마다 상처를 깊게 받은 거죠. 불편한 거죠. 어, 그러면서 그 옷이 결론적으로 위화감을 조성하는, 어, 이유가 됐고, 그리고 그 가정 내 상처를 주는, 어, 가장 큰 이유가 됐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 속에서 찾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나서 형들이, 어, 요셉을 잡아다가 애굽에 팔았을 때 그때 제일 먼저 한 게 뭐였습니까? 그 채색 옷을 더럽히는 거였어요. 그 채색 옷을 벗기다가 벗겨서 그것을, 어, 뭐 짐승의 피를 묻혀갖고 아버지한테 갖다 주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어, 아버지가 그것을 보고 요셉이, 어, 들짐승에게, 어, 이 맹, 맹금류에게 이렇게 살해당했구나, 뭐 이렇게 생각하게 만들죠. 어, 실제적으로 그 이후에, 어, 요셉은 옷이 벗겨져서 애굽에까지 가고 보디발의 집까지 갑니다. 어, 당시에 노예는 옷을 뭐 거의 입지 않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어, 그렇게 살아갔던 이 요셉에게 그나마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주셔서 보디발에게 인정을 받아서 어느 정도의 위치에 이르렀지만 또 요셉을 엉망진창으로 또 바닥으로 떨어뜨린 게 무엇입니까? 옷 때문이었어요. 옷 때문에. 어, 그가 입었던 옷을 어, 이 보디발의 아내가 놓고 어, 유혹을 하면서 놓아주질 않으니까 그 옷을 벗어놓고 달아나지 않습니까? 결국 그 벗어놓고 달아난 옷이 증거가 되어서 누명을 쓰고 어, 또 이제 요셉은 죄수의 옷을 입고 어, 바닥으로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채색 옷을 입은 곳이 상처가 되고 혹은 때로는 옷을 벗고 어, 도망간 것이 어, 핍박의 이유가 되는, 그래서 요셉은 그러한 옷에 얽힌 고난이 계속 진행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어, 요셉을 준비시키셔서 요셉의 삶을 긍휼히 여겨주시사 때가 되었을 때 바로 앞에 서게 하셨고 바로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바로 앞에서 인정을 받아 하나님의 거룩한 자가 되었을 때 바로가 제일 먼저 한 일이 뭐였습니까? 그의 옷을 새롭게 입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과거의 고통의 옷 혹은 불편함의 옷이 드디어 요셉에게서 벗겨지고 하나님이 세우신 영광의 옷으로 갈아입게 되면서 요셉의 이야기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지요. 그런데 오늘 그렇게 총리의 옷을 입고 성공의 옷을 입고 어, 이 자기 형 앞에 섰던 이 요셉이 그냥 자기의 성공에 도취되는 그 옷, 또 다른 채색 옷으로 그 인생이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는 완전히 하나님 안에서 제대로 된 옷, 제대로 된 영혼의 옷을 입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장면이 드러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함께 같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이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에게 각기 옷 한 벌씩을 주되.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삼백과 옷 다섯 벌을 주고.
요셉이 형들에게 자기의 신분을 알리고 자기가 요셉임을 알리고 나서 당황하고 있을 그때에 무엇을 했느냐? 형들에게 옷을 한 벌씩 지어줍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는 그 옷 한 벌 값이 대단히 컸거든요. 옷감이 비싸던 시대고, 그리고 평생에 자기가 입을 옷이 정말 손에 꼽을 정도의 예, 두세 벌도 안 되는 그런 한 대부분의 가난함을 가지고 있었던 때가 바로 요셉의 때였는데, 요셉은 형들을 만나서 형들에 대한 어, 두려움을 어, 하나님에 대한 뜻으로 돌리죠. 당신들이 나를 팔아서 여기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구원을 위해서 나를 여기에 보내신 거다라고 얘기하면서 어, 형들에 대한 용서의 증거로 어, 형들에게 옷을 지어줍니다. 어, 이 옷은 어, 용서의 옷이자 긍휼의 옷이고 또한 요셉이 할 수 있는 화평의 옷이었습니다. 이렇게 옷을 입혀주고 옷을 어, 지어준 이 요셉, 그의 인생이 단순히 혼자 채색 옷 입고 영광의 옷을 입고 성공해서 남들에게 떵떵거리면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어, 형제들에게 화평의 옷을 지어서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고, 뿐만 아니라 자기뿐 아니라 가족을 살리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살리는 영광의 옷을 입는 요셉의 모습을 우리가 말씀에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요, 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상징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우리의 인생은 어떤 인생이어야 되나? 옷 입혀주는 인생이 돼야 돼요. 나만 잘 입고, 나만 좀 잘나고, 나만 드러나는 옷을 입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다 합니다. 어, 세상 사람들, 특별히 남자들 허세, 여러분 잘 아시죠? 어, 여성은, 자매들은 허영을 조심해야 된다면 남자는 허세를 조심해야 됩니다. 허세와 허영의 공통점은 자기가 스스로 어, 채색 옷을 입으려 한다는 것인데요. 결론적으로 이 허영과 허세가 공동체를 얼마나 와해시키고 파괴시키는지 우리는 많이 경험해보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내 자신이 옷을 입다가 관계가 무너지기도 하고, 반면에 누군가가 옷을 입는 것을 보고 마음이 힘들어서 관계가 무너지는 것을 우린 교회에서 여러 번 경험했을 텐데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우리 인생은 옷 입는 인생이 아니라 함께 옷을 입고 함께 옷을 입혀주는 인생이 되어야겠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형제에 대한 배려로 그들을 용서하는 징표로 이렇게 옷을 지어준 요셉은 결론적으로 야곱에 의해서 야곱의 편애로부터 망가진 가정을 회복시키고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세우는 말 그대로 화해의 사람, 화평의 사람, 피스메이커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러한 새 옷을 입고 새로운 가족의 이야기를 써나가는 이 끝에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이십팔 절을 읽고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얼마 전까지 내가 스올에 내려가리라 라고 해서 아, 나 죽을 거야 죽을 거야 하시던 어, 어르신이 갑자기 힘이 불끈불끈 <laughs> 올라서 그 먼 길을 내가 가겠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어, 힘이 솟아버리죠. 야곱 아버지가. 그렇습니다. 어, 어, 우리의 삶에 살아야 될 지표, 화평의 옷을 함께 짓는 그 삶은 죽어가는 사람도 이렇게 <laughs> 신나게 살릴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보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가 있은 후 어, 한 삼천 년 후에 어, 이스라엘 땅에 어, 거의 비슷한 이야기가 나타나게 되죠. 어, 누구십니까? 바로 어, 요셉의 어, 뒤를 이어서 화평의 다리를 놓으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은 화평의 다리를 놓아서 하나님과 원수되었고 하나님과 깨어져 있는 모든 이스라엘 그리고 모든 영적인 주의 이스라엘들을 주님께로 돌이키고 옷을 입히셨는데요. 예수님께서 그 화해의 옷을 우리에게 입히신 방법이 무엇이냐? 십자가에서 자기의 모든 옷을 벗고 자기의 몸을 찢으셨을 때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수치를 가리고 지난 허물을 주님 앞에서 가리는 화평의 옷을 입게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요셉처럼, 예수님처럼 화해의 옷을 지으시고 나누시고 함께 입으셔서 무너진 관계를 세우고 그리고 망가진 관계를 다시 온전케 하는 하나님의 화평으로 오늘 하루를 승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